흐리면 흐린 대로, 비가 오면 비 오는 대로, 휴일에는 가급적이면 아내와 힐링을 위한 출조를 나서고 있습니다. 많은 비가 내렸던 뒤라 수위가 어느 정도 안정되었을 거라는 제 생각과 달리 양오저수지는 농번기 배수로 인해 저수율이 칠십 퍼센트대로 수위가 많이 낮은 상황입니다. 대부분의 조사님들은 이미 잘 알고 계시는 양수형 저수지. 혹시라도 저처럼 생소하다고 느끼는 구독자님도 계시기에 짧은 식견으로 양수형 저수지에 대한 이야기를 조행기로 시작해봅니다. 양수형 저수지는 외부로부터 유입되는 물의 양으로 저수지를 담수하기는 부족해서 수위가 낮아졌을 때 수로와 제방으로 연결되어 있는 커다란 관로를 통해 수로의 물을 끌어올려 저수위를 높이고 담수하고 있는 저수지이며, 주변 농경지에서 농업용수 요청이 있을 때 배수를 하여 저수율과 수위가 수시로 변동이 되는 저수지이기도 합니다. 비가 오지 않는 시기에는 주변 수로에서 양수로 물을 끌어올려 채우다 보니 일반적인 저수지보다 평균 저수율이 높은 것이 특징이긴 하지만, 양수가 이루어지는 동시에 물을 써야 되는 농업용수 공급 요청이 있으면 언제라도 저수율과 수위가 낮아지는 변수가 많은 저수지이기도 합니다. 게다가 양수로 인한 수온의 변화와 물색의 변화, 물의 밀도, 수중 균형이 바뀌면서 예상하지 못한 의외의 상황이 초래되는 일도 다반사입니다. 보편적으로 양수가 있어서 수위가 오르기 시작할 즈음에 좋은 낚시 여건이 형성된다고들 하지만 유입되고 있는 물이 만들어낸 유속의 흐름이 오늘처럼 빠르기라도 한다면 정교하게 맞춰진 채비는 바닥에 안착시키기도 힘들 뿐 아니라 찌가 심하게 흐르다가 잠기는 등 낚시 여건이 그리 녹록치 않은 상황이 될 거라고 관리자님은 전해주십니다.
오늘이 딱 그날입니다. 또한 양수형 저수지에서 배수가 있기라도 한 날에는 수위가 오를 때보다 부진한 조황으로 이어지는 악재가 될 수 있어서 출조하기 전 낚시터 관리실의 정보를 미리 여쭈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선배 조사님들은 비가 오고 양수가 끝난 하루나 이틀이 지나고 저수지 여건과 수위가 안정된 뒤 그때서야 출조 계획을 세우시는 걸 알게 되었으며 하류에 널찍하고 좋은 포인트의 수상잔교가 오늘 빈자리로 남아있게 된 사실도 이제서야 깨달았네요. 오늘은 그냥 아내와 편안하게 즐기기로 했습니다. 두서없이 긴 이야기를 하다 보니 벌써 밤으로 깊어갑니다. 지금도 양수기는 세차게 물을 뿜어 올리고 있고 만수까지 아직 많이 부족해서 오늘 밤 양수가 멈추기는 틀린 것 같습니다. 바로 옆 조사님은 밤에 귀가하셨고 또 다른 한 분은 밤낚시를 포기하셨습니다. 밤새 양수기가 돌아간 영향으로 수위는 어제보다 이십 센티미터 정도 높아졌습니다. 건너편에도 기울어져 있던 수상잔교가 서서히 수면의 자리를 잡아갑니다. 날이 밝고 나서야 빗방울도 멈췄습니다. 구름이 걷히기 시작하더니 이내 파란 하늘 사이로 햇살이 드리우기 시작합니다. 역시 날이 밝으면 어김없이 바닷바람도 함께 찾아옵니다. 오늘 아침 저수율은 어제보다 오 점 구 퍼센트 올라간 팔십일 점 오 퍼센트이며 이, 삼 일이면 적정 수위까지 채워져 좋은 여건이 될 것 같습니다. 간밤에 양수형 저수지에 대하여 많은 걸 배웠네요. 하룻밤 잘 쉬었고 힐링하고 일상으로 돌아갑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